한약으로 시작하는 아침. 영상을 찍으니까 한약을 훨씬 더 잘 챙겨 먹는 느낌이에요. 요즘은 아침 공복 시간이 그렇게 크게 괴롭지가 않아서 첫 끼는 거의 한 시쯤 먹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진짜 티파니 언니의 허리 운동은 정말 잘 생각해보고 하셔야 돼요. 영상 초반에 의사랑 상의하고 해야 된다는 문구 봤을 때 껐어야 돼. 와, 저 진짜 어제 그 영상을 하나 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양 옆구리가 정말 두들겨 맞은 것처럼 너무 아프더라고요. 이거 진짜 엄살 같은데 진짜예요. 진짜 진짜 너무 아프고 진짜 너무 괴롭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결국 오늘은 운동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저녁도 반성하는 마음으로 샐러드를 먹었습니다.
잘 먹으렴.
저녁 한약은 까먹었어요.
선생님 잘 먹겠습니다.
내일은 저 몇 킬로일까요?